이걸 해볼 건데 처음 만나 보스! 와우. 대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 돼요, 이거. 데미지 벌써, 이씨. 와, 데미지 뭐야, 얘. 얘 엄청 센데? 얘 어떻게 죽여? 오케이! 저기요, 체력 구천이에요! 저기요!
네.
체력 봐보세요. 체력 구천이에요. 오케이, 체력 팔천까지 내가 깎았고.
야, 나 새로운 거 샀어.
뭔데?
총.
오! 칠천!
봐봐, 총 새로 거 샀잖아.
어, 진짜네? 샷건이지, 그거.
이거 저기 뭐, 이거 어디서 샀는 줄 알, 야, 근데 이거 어디서 샀는 줄 알아?
샷건으로 쏴! 어, 몰라.
이거 물음표 뭐 상자에서 뽑으면 되거든요? 근데 이게 나왔어요.
오케이.
알았어.
오케이.
나이스!
나 일단 뽑을 때까지 걔 공격해, 오케이?
오케이. 나. 응?
안 뽑아줘!
응. 응.
얘, 얘네 때문에 안 뽑아줘. 아이씨! 얘, 때, 얘네 때문에 또 클릭해줘야 돼.
어, 재준이랑 게임, 나 재준이랑 게임하고 있었는데?
간다. 오케이? 전 일반 총도 좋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거 잘하면 킬각 날 수 있거든.
와! 나 주피! 살려줘! 와! 얘 왜 이렇게 세니? 얘 언제 죽어? 빨리 죽어 좀.
야, 너 어딨어?
나 여기 지금 얘 죽이고 있어. 보스에 있는데. 보스! 거의 다 죽였어!
거기 있어.
오케이! 보스 죽였!
됐다!
야, 보스 죽였어! 야, 보스 죽였어!
나이스! 개꿀.
개꿀.
우리 보스 얼마나 힘들게 죽였는데. 아, 뭐야. 여기 내가 고른 맵이야. 뭐야. 왜?
뭐라고?
왜? 뭐야, 왜 안 움직여? 뭐지?
응?
아우, 좀비가 왜 안 나타나?
너 이거 맞아볼래?
뭐? 이게 사람한테는 안 싸질걸?
이 점프.
어, 좀비가 나타났대!
뭐라고?
좀비가 나타났대.
근데 여기 너무 좁은 거 아니야?
좀비 소리 들려?
어.
좀비 소리. 쟤다!
야, 좀비 여기도 있어!
어디?
들어가, 여기. 여기.
어, 진짜네?
안에.
아? 뭐라고?
안에. 안에 있다고.
어, 진짜네? 스켈레톤도, 와! 이 좀비 떼가 나타났어, 와! 오, 오! 살려줘! 살려주세요! 살려줘! 나 죽어! 나 뺄피야. 아! 나 죽어!
음.
아, 나 클릭해줘야 돼, 또! 저 좀 클릭해줘. 나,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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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안 했는데?
아닌데? 아니네. 아니, 얘네들 자꾸 밀어!
나 그럼 죽는다고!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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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!
아니라고.
했, 아니, 자꾸 얘네들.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, 얘네들? 어, 됐어, 됐어!
아니라고, 이씨.
아니.
오케이, 했다!
했어, 했어. 야,
어.
내가 너 때문에 피가 너무 달았어.
근데 좀비들이 엄청 많아.
나한테 고맙, 너 나한테 고맙다고 해.
고마워. 아, 지금 유튜브 찍는데, 이씨.
아니, 나, 피- 나, 아니, 내가 너한테 너 도와주고 있었거든?
응. 응.
근데 피가 두 피가 됐어.
아, 그래. 나는 빨피가 엄청 많이 됐어.
어? 비켜봐, 저기로 와.
눈 한 개 있는 스켈레톤 죽였고.
옆에서 내가, 야, 니 뒤에!
좀비들 여기도 엄청 많아. 어우, 씨. 좀,
어우, 씨.
아우, 너무 많아, 좀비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케이.
저기 눈 한 개 스켈레톤 죽였고, 나이스. 이 좀비. 갑옷 입은 좀비. 어, 날개 달린 좀비. 죽여. 오케이. 날개 달린 좀비도 안 세다, 거의. 파란 좀비?
휴대 아프면? 그렇구나.
아, 뭐야, 뒤에 좀비 있었어?
음. 어.
좀비들, 아, 나 좀비들 왜 생기는지 알겠다.
네.
하늘에서 떨어지는 거네.
그래도.
아, 진짜. 나 방금 봤어.
야, 나 좀 살려줄래?
왜?
나 지금 좀비들한테 쫓기는 중.
어. 좀비가 너무 세. 아, 옷에! 갑옷 입은 좀비가 더 세다. 날개 달린 좀비보다.
원, 원, 원,
죽여, 죽여. 에.
원,
오, 좀비.
원,
아! 좀비 좀 죽여. 오. 저 좀비. 에. 좀비다. 좀비 소리 진짜 안 무섭다. 좀비 좀 희귀하게 죽었네. 와. 오, 얘 세. 빵! 오! 한 방이야. 빵! 어, 뭐야. 한 방! 오케이. 오케이. 죽여, 좀비. 갑니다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와우! 다른 사람이랑 공격하는 중.